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om입니다. whom에다가 이렇게 적을까요? 밑에다가 who라고 적을게요. who라고 적을게요. 적었죠? 자, 그 다음 이렇게 적을게요. 그냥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o도 되고 whom도 되지만 전치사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누구만 된다는 얘기예요? whom만 된다는 이야기예요. 위치는 동일하고요. 설명은 동일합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가장 큰 특징은 뭘까요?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있어야 돼요. 주어 동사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있는데 주격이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죠. 기본입니다. 예. 자, 설명은 동일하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만 읽어볼까요? 관계대명사의 선행사가 사람인 경우 whom 대신에 뭘 써도 된다? who를 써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드레스는 비싸지 않다. N이 그것을 샀다. 이렇게 하고요. 그것은 사물이니까 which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써야 되는 관계대명사가 지워놓고 앞쪽 주어 자리로 가는 거죠. 주어 자리로. 주어 자리를 이동을 시켜서 이렇게 이동을 시켜 놓고 요 아이가 바로 요 사이에 바로 드레스 뒤에 선행사 뒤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가로로 닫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뒤에 n은 구매했다. 뭐를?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관대 이렇게 해놓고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나중에 배우기는 배우겠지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될 수 있다. 나중에 다시 배웁니다. 아예 독립된 단원으로 나와요. 뒤쪽에. 생략될 수 있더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포함된 문장 구조. 자, 관계대명사 뒤에 반드시 뭐가 있다 그랬죠? 아까? 주어, 동사가 나오고 이 뒤에 을, 늘이 없어야 돼요. 또는 에게도 돼요. 또는 라고도 돼요. 어찌됐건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어지면 목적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that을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구조를 썼으면 끝까지 쓰지. 밑에 예를 든 걸 가지고 이야기해 볼게요. 자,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밑에다가 더하기, 주어, 동사, 그 다음 이렇게 적어볼까요? 전치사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전치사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는 거라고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문장이 we moved into, the police are searching for 이렇게 전치사로 끝나게 되면 목적어가 없다라는 아예 가장 강력한 힌트가 되는 거예요.
전치사로 끝나게 되면 그냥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가 있었어야 한다면, 생략됐다면, 목적어가 없어졌다면 그 목적어는 선행사를 갖다 적으시면 돼요. 없어진 목적어가 누굴까요? The man입니다. 여기는 누굴까요? into 뒤에 the house입니다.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게요. 한 단계 더 들어가 봅니다. 자, into를 빼고 해석을 해볼 거고 for를 빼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해석해 볼게요. 우리는 move, 옮겼다 집을. 그 집은 아름다웠다. 집을 옮겼다. 선생님이 지금 어떻게 해석한 거죠? into가 없이 해석하면 we moved the house로 해석을 해봐서 house로 해석을 했어요. 우리는 옮겼다 집을. 우리는 집을 옮겼다. 그 집은 아름답다. 을로 해석되면 문장이 이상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집으로 우리는 집으로 이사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집을 이사했다가 아니라 어디 집으로 이사했다. 으로가 필요한 상황이 됩니다. 선생님, 이 수업 뭔데요? 아, 이따가 뒤쪽에 독립된 단어로 전치사를 맞추는 게 나와요. 그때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요거 한 개 이해 안 된 사람은 어디까지만 이해? 전치사로 끝나게 되면 누가 없다? 목적어가 없다. 그래서 무슨 격 관계대명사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걸 which로 바꿔 적을 수, 아, that으로 바꿔 적을 수 있죠? 얘도 that 되죠? 생략도 되죠? 예, 여기까지고요. 그는 무지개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는 그는 봤었습니다. 뭐를? 목적어 불완전하네요. 목관대라고요. 얘가 선행사가 되니까 which가 답이겠지요. 다음 내가 봤습니다. 뭐를요? 없어진 아이는 선행사 얘겠죠. 영화를. 영화니까 자연스럽게 나오고요. 잠깐만요. 얘가 목적 없을 땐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럼 얘는 언제 답일까요? 내가 영화를 봤다. 얘가 답이려면 어디 어디에서 어디에서라고 뒤에 해석이 돼야 됩니다. 어디에서. 예를 들어서 극장에서, 이런 긍정인데 얘는 극장에서라고 해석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야 될 때입니다.
다음, 그는 언급했다. 뭐를? 목적어 불완전하니까 목적격이니까 소유격 탈락 whom이죠. 자, 이런 게 이제 기초 없는 사람들은 얘가 어려워요. 이렇게 끊어놓고 우리는 다이빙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뭐를? 목적격이 되겠죠? 안전규칙을 목관대, 목관대. 다음 가로는 이렇게 묶인다라는 걸 알게 되겠고 저는 가로 닫는 순간 목적격이구나 이렇게 했어요. 전치사로 끝났어요. 목관대죠? 역시 officer 그러면 who고요. <laughs> Office 그러면 which가 되겠죠? 그 다음 이렇게 가로를 묶으면서 저는 또 목적격이라고 알았어요. on으로 끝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돼서 which가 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앞에 이렇게 끊어놓고요. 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뭐를? 목적어가 없네요. 선행사는 있네요. 사람 아니네요. which로 바꿔야 되겠죠. 요런 건 현재 고등학교에서도 출제합니다. 이렇게 가로를 묶었어요. 예쁘게. 가로를 묶었죠? 그러면 네가 만났다 그녀를 파티에서. 아, 얘랑 얘랑 같았던 거 아니야? 아까 그대로 있다 그랬었잖아요. 진짜 그대로 있네. 지워야죠. 하고 목적격 whom이죠. 혹시 얘 두 군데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여배우였다. 이렇게 됐고요. 또 가로를 묶고요. 쭉 여기 있네요. 내가 그것을 탔다 버스. 어, 버스랑 얘 같은 거 아니에요? 못 간대. 맞았죠? 내가 읽고 있다 뭐를? 목적어 불완전하네요. 그건 목관대인데 사물인데요. which로 바꿔야죠. 그 다음 너 알고 있니 영화를 제임스 카메론이 만들었어 천구백구십 년대. 뭐를? 목적 없는데요. 불완전할 때는 where를 쓰는 게 아니죠. Where는 완전할 때예요. 영화는 목, 사물이니까 which. 지미 카터가 요 단어 알아요? Found는 설립했었다죠. 설립, 아 미안. 발견했, 답을 얘기해버렸네. 했었다. 설립하다. 설립했었다. 전혀 다른 단어예요. 뭐를? 목적어가 불완전하니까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얘는 조직, 기관이란 뜻이야. 우리 조직의 쓴맛을 봐야 되겠니? 자, 할 때 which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C는 숙제.